아, 아. 괜찮아. 안경. 수영장 조그맣게 돼갖고.
작은 거 마셔도 괜찮지.
어. 외국 사람도 많네.
어.
어제는 안 보이더니.
빵이 양쪽으로 두 군데야.
어.
똑같은 게.
저 필리핀이나 이런 데서 파랗지 않고 약간 누리끼리해요. 약간 뿌여있으면 어떻게 보면 약간 멀리서 보면은. 근데 그게 이제 뭐 더러워서 그런 게 아니야.
내, 내는
왜 그러냐면 여기 땅덩어리 넓잖아요, 다낭이.
아,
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그러니까 어디는 비 오고 어디는 뭐 멀쩡하고 그래요.
아, 근데 올, 올 때 다낭 날씨니까
그러니까 지역마다.
어.
뭐 구십팔 퍼센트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.
맞아. 태풍 온다 하고 비 많이 온다 했는데.
예.
어, 요즘 건기라 비가 잘 안 와요. 사월부터 팔월은 건기. 여기가 시원해. 엄청 시원하죠? 석회 숲이라고 같이 섞여 있는데 우리나라 석회 숲은 많잖아요. 근데 여기는 대리석이 상당해요. 근데 돌 떨어진 적 한 번도 없어요. 예, 대단해요. 이게 보면.
아빠가 문어 조금 들어야 될 것 같아.
여기 이제 땅도 금방 나오는 것 같아, 느낌이.
아,
전 저걸 언제 다 만들었는데 저렇게 만들면 한 뭐, 뭐 오 분도 안 돼서 몇 개 만들어요? 저기 저거 봐요. 저게 저공성에 세 개가 있어요. 하나, 둘. 이쪽 저 다리 근처에 가지고 좌측에 일본 마을.
어차피 남은 건 내일 저 반달 갔으면 되겠네.
어, 이게 뭐지? 어, 우리 가족들도 여기 빨리 와봐. 여기 여기 이공이삼인데 한번 좀. 저기 구름이 저기 시내에서 이제 실시간인데 구름이 지금 꼈는 저기 몰려오고 있거든요. 근데 저 정도는 잘 보이는 거 걸려. 이게 오천팔백이 미터. 이게 오천팔백이 미터고.
땅까지 내려온 데는 버스로, 미니버스.
어, 그래요?
예. 자.
아, 무섭다.
아, 지금.
베트남 사람들은 이런 데 잘 일이 없잖아요, 별로. 이런 기온이 전국 어디 가도 없잖아요. 광장입니다. 보시면은요, 여기 우측에 성 있죠? 여기 성 여기로 들어가면 지하에 여기 테마파크가 이어.
근데 여기서 시골하고 완전 도시하고 이렇게 구분이 전혀 나잖아요. 제가 사... 그런 다음에 저 국시 있죠? 저는 고기 있죠? 고기하고 쪄서 저기.
이십 몇 년 돼가지고 제가 그때 연금이 이백십만 원이었었는데.
불이 어디서 나와?
그런 다음에 여기 다 본 다음에 저쪽 사랑의 다리 이따 비 한번 거기 한번 갈게요. 네. 맥주는 뭐 여러분 드시는 만큼 제가 사드려요.